안녕하십니까. 길벗 아카데미 영어과 최인용입니다. 오늘 제가 받은 문제는 고1, 고2 응용어법인데요. 이 문제를 고1은 1등급, 고2는 2등급 대상으로 강의를 하겠습니다. 고1 1등급, 그 다음에 고2 2등급 이상이요. 저희 이제 그 첫 번째 지문 그 주제를 잡도록 찾아야 되는데요. 그래서 좀 읽어보고 주제가 나오면 주제를 적도록 하겠습니다. When you are driving a car, your memory of how to operate the vehicle come from one set of brain. 이제 당신이 운전을 할 때 이제 그 어떻게 자동차를 운전을 해야 되는지 그런 기억은 어떤 뇌의 한 그런 부분에서 온다는 거고, 그다음에 the memory of how to navigate the street to get your destination spring from another set of neurons. 그래서 이제 여기 spring이 그 서술어가 되겠죠. 어떻게 길을 찾느냐는 그런 거기에 대한 기억은 이제 다른 그런 이제 여기 brain cell이나 뉴런이나 마찬가지겠죠. 뇌의 다른 부분에서 또 다른 부분에서 떠오른다. 뭐 이렇게 돼가지고 역시 여기서 another family of brain cell 해가지고 역시 이제 뭐 각각의 그 기억을 담당하는 부분이 뇌에서 다른 부분이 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살짝 다른 개념이 나옵니다. Thoughts and feeling이죠. 그래서 the thoughts and feeling you have about the driving experience itself, including any close call with other cars, come from yet another group of cells. 그래서 역시 그 간단하게 이제 해석을 좀 하자면 근데 어떤 생각이나 어떤 느낌 같은 거, 운전에 대한 그런 것들도 또한 뇌의 다른 부분에서 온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하면 이제 내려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그래서 그 기억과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나오는 remember 요거는 같은 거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 we don't know the real difference between how we remember. 기억과 how we think. 요 생각하는 것 있었죠. 아까 생각과 느낌 요것은 다르다. 그렇지만 다음 문장에 we do know that they are strongly intertwined. 연관되어 있다. 그래서 이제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결정적으로 here's the bottom line. 이제 중요한 이제 기본이 있는 건데 그러니까 이 다음 문장이 주제가 될 것 같아요. To improve and preserve memory at the cognitive level. 그러니까 어떤 인지적인 측면에서 있어서 그 기억을 갖다가 향상시키거나 어떤 기억력을 갖다가 이렇게 보존하는 것, 지키는 거, 지키기 위해서는 너는 이제 have to work on a function of your brain. 그러니까 뇌의 모든 부분을 사용해야 한다. 자, 그래서 이제 주제를 이제 이렇게 잡아봤어요. 자, 기억력이라는 것은 뇌의 모든 부분을 사용해야 한다.
뇌의 모든 부분을 사용해야 한다. 이렇게 간단하게 정의를 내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체크 포인트 1번이요. 체크 포인트 1번. 요 문장 아까 그 제가 안 읽었죠? The memory of driving rules and follow the street signs originate from the another family of the brain cell 해가지고 제대로 안 읽었었는데 서술어는 originate이 되고요. 그래서 앞에가 다 주어가 되는데 그래서 이제 앞에 여기 지금 병렬 구조 and가 있죠. 그러니까 규칙을 뭐 그 운전 규칙을 기억하는 것 그리고 그 저 도로 표지를 표지판 그 규칙을 따라가는 것은 그러니까 이제 followed가 driving이랑 매칭이 돼야 한다 해서 저 followed를 following ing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체크 포인트 여기 읽어볼게요. That is why truly improving memory can never simply be about using memory tricks, although it can be helpful in strengthening certain components of memory. 뭐 해석을 하자면 that's why 그렇기 때문에 이게 서로 이제 그 기억과 생각은 서로 맞물려 있기 때문에 그 결과 그 기억력을 향상시킨다는 것은 절대 단순하게 그냥 그런 기억 memory trick, 여기서 트릭은 이제 속임수라기보다 어떤 그런 뭐 뭐랄까 저 어떤 기술, 이런 잔기술 이런 걸 갖다가 사용하는 것 절대로 그런 게 될 수 없다. 비록 it can be helpful in strengthening certain components of memory. 비록 그렇게 이제 잔기술을 하는 것이 뭐 강화시키는 거 도움은 될 수 있지만 뭐 이렇게 했을 때 뭐 이 저 be동사의 위치, 부사의 위치가 never be simply 이렇게 돼야 된다가 될 것 같죠, 그렇죠? 팀장님 괜찮을까요? 예. 그래서 never can never simply be 대신에 그 부사의 위치 simply를 갖다가 be동사 뒤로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never simply be를 never be simply 이렇게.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지문 읽고 주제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할게요. The dish you start with serves like an anchor food for your entire meal. 요 이번 지문은 제가 좀 저기 도움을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그 anchor food에 우리말로 해석을 하면 어떻게 했으면 좋을 건지. 영어스 뭐 팀장님?
뭐 중심이 되는.
중심이 되는 음식. 예, 뭐, 좀, 요걸 갖다 그대로 써야 되는지, 무슨 뭐 집착 음식, 뭐 이렇게 뭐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뭐, 네가 이제 처음에 음식을 먹는 음식이, 요리가 이제 어떤 anchor food 같은 역할을 한다. 뭐 이제 너의 전체 식사에서. 이게 무슨 소리냐? 한 문장만 더 읽어볼게요. Experiments show that people eat nearly 50% greater quantity of the food they eat first. 그러니까 그 실험 연구 결과 사람들이 이제 자기네가 맨 처음에 먹었던 음식을 거의 50%나 많이 먹는다. 그래서 자기가 처음에 이제 밀가루를 먹으면 밀가루를 많이 먹게 되고 야채를 먹으면 야채를 더 많이 먹게 된다. 뭐 이런 이야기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뭐 이제 여기 또 다시 한번 좀 똑같은 내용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이니까. 그래서 요쪽에 그 소재는 당연히 anchor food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요 뒤에 한번 더 읽어보고 주제 저 내려볼게요. 찾아볼게요. By prioritizing nutrient rich food, 그러니까 이제 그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먼저 우선순위를 매김으로써 you train both your appetite, 그러니까 너는 이제 너의 식욕, 그 다음에 너의 어떤 식습관, 그렇죠? 그런 건강을 위한 식습관을 갖다가 훈련시킬 수 있다. 그래서 이제 anchor food의 중요성이라고 주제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anchor food, 건전한 식습관의 형성을 도와준다. 뭐, 이 정도로 정의를 내려보고요. 이제 체크 포인트 3번, 4번 확인해 볼게요. 체크 포인트 3번. 아까 저희 읽었는데 3번은 뭐 큰 무리가 없어 보여요. 되게 짧은 문장인데 이게 정문이 아니라면 그러니까 자격 뭐뭐처럼 이라기 빗대는 것보다는 이거로 anchor food로서 역할을 한다. 그래서 like를 as로 주한이 쌤 괜찮을까요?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체크 포인트는 그 like를 갖다가 자격을 나타내는 as 뭐뭐로서 이렇게 뭐 바꿔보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체크 포인트 보겠습니다. 앞문장을 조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If you are going to eat something unhealthy, 그러니까 이제 당신이 만약에 이제 뭔가 그 저 뭐야 건강에 좋지 않은 것을 이제 먹게 된다면 at least save it for last. 그러니까 좀 마지막에 먹어라. 이게 이제 anchor food를 이제 좋은 걸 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이 this will give your body the opportunity to feed up on better option. 그러니까 뭐 그 더 좋은 그런 옵션으로 이렇게 그 할 기회를 갖다가 너의 몸한테 줄 수 있고, 근데 after you move on to 이제 곧 이제 네가 이제 어떤 건강하지 않은 밀가루나 어떤 그 당분, 설탕류의 어떤 디저트를 먹은 후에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먹기 전에 이런 좋은 기회를 가져야 되니까 after를 갖다가 그 접속사 after를 before로 바꾸도록 해보겠습니다. 팀장님 괜찮을까요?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접속사 after를 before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한번 다시.
예. 2번이요?
해석을 하면서, 다시 해석하면서.
네. 예. 저 이제 그 생각과 기억은 서로 이렇게 그 서로 왔다 갔다 그 서로 이제 묶여 있기 때문에 경계가 모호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결과 이제 진짜로 그러니까 기억을 향상시킨다는 것은 절대로 그런 어떤 잔기술, 기억력을 갖다가 기억을 도와준 잔기술을 사용하는 것 절대 그런 것이 아니다. 비록 그것이 뭔가 어떤 기억에 있어서 어떤 특정한 어떤 component, 어떤 그런 그 부속품들을 갖다가 그런 기억을 도와주는 그런 것들을 그런 종류들을 강화시키는 데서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그래서 can never simply be를 can never be simply로 이렇게 저 주 부사의 위치를 갖다가 좀 바꿔봤습니다.
저 누가 조언을 해보세요. 해석을 하면서 그 해석에 그 it은, 이 can은 it은 뭘 의미하는 거예요?
Using memory tricks.
그럼 그것을 it으로 받아야 맞는
동명사로 해서 memory trick 이런 잔기술을 사용하는 것 제가 단수로 받지 말입니다.
팀장이 이야기를 한번 해줘보세요.
메모리 memory tricks를
Tricks만 그래서 it을 they로
it을 they, they.
예, 알겠습니다.
대명사 it can be, 요 it이 가리키는 것이 이제 저희는 이제 그 동명사를 보는 게 아니라 memory trick, 그러니까 그런 어떤 장기술, 기억을 막 도와주는 그런 어떤 훈련들, 그런 것들로 복수로 잡아서 it을 갖다가 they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네. 3분 잡고 문제 설명하겠습니다. 체크 포인트 1번 병렬 구조 문제였죠. 자, and 다음에 이제 요 followed가 왔는데 해석을 해보면 앞에 매칭되는 단어가 없어요. 그래서 같은 생김새, 병렬 구조는 생김새 같아야 되는데 그래서 driving, 그래서 memory of driving rules and following strict. 그래서 이제 그 병렬 구조로 그래서 ing로 봤습니다. 그래서 followed를 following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체크 포인트 2번, 2번 아까 저희 다 설명했지만 역시 요거는 2번은 대명사 문제여서 가리키는 것이 memory tricks 복수다. 그래서 대명사 이 단수의 대명사 it을 갖다가 복수로 대명사 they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체크 포인트 자격을 나타낸 전치사. 그래서 요거는 그 자격의 as를 써야 된다. 그래서 첫 번째 like 뭐뭐처럼 비유에 빗대는 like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요 like를 갖다가 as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이제 그 접속사 문제였는데 내용상 before, after 순서가 바뀌었다. 그래서 전치사 after를 갖다가 전치사 before로 해석으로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제 그 출제율과 난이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병렬 구조 문제 비교적 출제율은 높죠. 그래서 3.5, 5분의 3.5로 잡았고요. 난이도 1등급, 그 다음에 고2 2등급 친구들은 충분히 잡을 수 있겠다. 또 난이도는 살짝 낮게 2.5 정도로 잡았고요. 그 다음에 그 2번 대명사 문제. 그 논란의 여지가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it으로 봤냐. 그래서 보기 참 어려울 것 같습니다. 대명사 문제도 출제율이 그 5분의 3 정도는 된다고 볼 수 있고, 여기서는 난이도가 좀 오히려 앞에 첫 문장보다는 높았다. 그래서 5분의 3으로 잡았고요.
그다음에 자격의 as, 요것도 잘 안 보이는데 출제율은 오히려 이제 살짝 낮게 봤어요. 저는 5분의 2.5로 봤는데 뭐뭐로서 난이도도 약간 그렇게 쉽진 않았다. 그래서 2번과 비슷하게 5분의 3 또는 그 이상을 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접속사, 여기 이제 접속사 출제율은 오히려 가장 높다. 거의 5분의 4라고 저는 보고 싶고요. 그런데 요번 문제는 내용상 해석으로 쉽게 가려낼 수 있게 해서 난이도는 가장 낮은 5분의 2.5로 이렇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제 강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
예.